아니 이거 나 게임하는데 이거 이거 돼지저금통님 아니야? 피그뱅크 일 맞지 않나? 돼지저금통님? 피그뱅크 일님이면 맞지 않나 이거? 만약에 돼저님이 맞다면은 이분도 석탄을 좀 캐러 오셨군요. 이거 돼지저금통님 상대로 통행세 좀 걷어봐? 파란색 집이시네? 통행세를 한번 쓱 걷어봐? 어케바리 다견바리. 아니 이거 돼지저금통님 한번 따라볼까? 그러니까 왜 여기 계시네? 안녕하세요. 교통사고. 길 막으면은 화내시지 않을까? 내가 빨리 길 비켜드려야겠다. 띠띠 빵빵. <laughs> 길막 안 되죠.
안 비켜, 안 비켜. 엄청 누르면 되는 건데 이거. 못 지나간다. 아무도 못 지나간다 이제. Nobody pass. 아무도.
做人一地肝胆，做人何惧艰险，都为梦中的明天。看铁蹄征战遍万里河山。